차이나타운인가 신길 뉴타운인가? 이 아파트는 대내외적으로 신길을 표방하지만 왠지 대림동과 연결되는 듯한 묘한 위치에 있습니다. 서울 최대 규모의 뉴타운인가? 서울 최대 규모의 차이나타운인가? 과연 신길동의 더샵 신길 센트럴시티는 어떤 타운에 속해 있을까요? 오늘 이야기하고자 하는 곳은 분양을 앞둔 신길동의 더샵 신길 센트럴시티입니다. 장점이 분명합니다. 첫째, 더블 역세권입니다. 칠 호선 신풍역까지는 도보로 칠 분이 소요되고 신안산선 신풍역까지는 사 분이 걸립니다. 칠 호선은 강남과 구로 디지털 단지 등 양질의 일자리로 연결됩니다. 신안산선은 십 분 내외의 시간으로 금융의 중심지 여의도에 도달합니다. 외곽인 샛강까지만 운영하는 신림선과 달리 신안산선은 여의도의 중심인 여의도역까지 운행합니다. 즉, 효능감이 높은 두 개의 노선을 가깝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둘째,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이천오십사 세대가 거주하며 분양 규모는 사백칠십칠 세대입니다. 물량 부족으로 허덕이는 서울에서 가뭄의 단비 같은 공급량입니다. 신길 뉴타운에서 가장 규모가 큰 구역, 래미안 에스티움의 세대수를 상회합니다. 지역주택조합으로 큰 토지를 확보해 이 정도의 세대수를 확보했다는 것이 정말 놀랍습니다. 동시에 땅 모양이 반듯하니 좋습니다. 소형 평수의 타입도 판상형으로 아주 잘 나왔습니다. 부지의 반듯함은 곧 설계의 무난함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셋째, 이천이십구 년식의 초신축 아파트라는 것. 비록 업그레이드이기는 하지만 기존 신축 아파트들의 소소한 단점들을 보완하고 단지의 특색을 더하며 아파트는 발전합니다. 당장에 신길 뉴타운을 보더라도 이천이십 년식의 신길 센트럴 자이와 이천십칠 년식의 래미안 에스티움 사이 사소하지만 분명한 차이가 있다고 느꼈습니다. 이천이십구 년의 아파트는 또 어떤 모습으로 우리를 놀라게 할지 기대됩니다. 마지막으로 초품아입니다. 도신초등학교를 완전히 끼고 있다고 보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아주 가깝습니다. 조금만 걸어가면 정문입니다. 다만 초등학교에 대해서는 조금 더 첨언할 것이 있습니다. 더샵 신길 센트럴시티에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단점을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대단지 아파트의 신축, 초등학교와 큰 도로를 끼고 있고 역과도 가까우며 경사도 완만합니다. 그런데 이 아파트를 조금 멀리서 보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아파트는 대림인가? 신길인가? 행정구역상으로는 귀신같이 신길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행정구역이 곧 생활권을 의미하지는 않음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이 아파트는 대림보다는 신길에 가깝다고 봅니다. 동시에 서울 최대 규모의 신길 뉴타운과 모두가 꺼리는 차이나타운의 교집합입니다.
즉, 차이나타운으로부터 자유로울 수는 없는 위치입니다. 첫째, 마주보는 면입니다. 이 아파트는 신길 뉴타운과 가깝지만 얼굴을 맞대지는 않습니다. 대방철로를 두고 마주보는 것은 신길 뉴타운이 아닌 낙후된 빌라 단지들입니다. 그리고 이 빌라들은 도림로로 신길 뉴타운과 또 구분됩니다. 즉, 직선거리는 매우 가까우나 이 빌라 권역들이 신길 뉴타운 사이의 성벽이며 신길 광장공원 앞의 복잡한 교통신호는 열기 까다로운 성문입니다. 물론 갈 수 있죠. 매우 가깝습니다. 그럼에도 한 식구라고 하기에는 무언가 벽이 있습니다. 대림동과 맞닿아 있는 방향으로는 맨살이 맞닿습니다. 이 정도의 거리감이 제가 생각하는 접촉의 정의입니다. 둘째, 초등학교입니다. 아이들은 서울 도신초등학교에 배정이 됩니다. 서울 도신초등학교는 정확히 이 아파트와 얼굴을 맞대고 있는 그 권역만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가 다니는 학교의 학부모는 신길 뉴타운에 사는 학부모가 아니라 대림 우성 아파트와 주변 빌라 단지에 사는 학부모입니다. 그리고 대림동이라고 하는 서울 최대 규모의 차이나타운이 위치한 다문화 학교입니다. 대림동은 그런 곳입니다. 간판에 한국어와 중국어를 병기하고 중국풍의 건물이 있고 중국 음식과 환전소가 넘쳐나는, 애써 신길 뉴타운으로 고개를 돌리려 해도 단단히 다리는 대림동에 고정되어 있는 셈입니다. 그렇다면 이 아파트, 차이나타운에 위치한 중국 아파트니까 거들떠도 보지 말아라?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대림동과 가까울 뿐 이 아파트의 생활권은 신길 뉴타운에 있습니다. 대림역이 아니라 신풍역을 이용하며 외식을 하더라도 대림이 아닌 뉴타운의 식당에서 합니다. 주말에는 차이나타운 거리가 아니라 신길 책문화마루센터에서 책을 읽습니다. 학교는 다르더라도 학원은 신길 뉴타운의 아이들과 같은 학원에 다닐 것입니다. 그래서 육 대 사 정도의 비율을 생각합니다. 이 아파트는 분명 대림보다는 신길에 가깝습니다. 다만 실제 행정구역상 신길동에 위치함에도 불구하고 신풍역을 이용하는 역세권 아파트임에도 불구하고 대림의 영향이 적지 않다는 점을 거듭 말씀드립니다. 아직 정확한 분양가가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현재 업계에서는 평당 오천백만 원 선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오구 타입 이십오 평은 약 십이억 칠천, 팔사 타입 삼십사 평은 십칠억 초반이 예상됩니다. 이십오 평의 인기가 정말 많을 것 같습니다. 타입도 판상형으로 아주 좋습니다. 가계 대출 규제가 갈수록 심해지기 때문에 비교적 자금 부담이 적은 오구 타입의 실수요가 몰릴 것으로 예측합니다. 신길 뉴타운의 래미안 에스티움은 십육억 중반으로 신고가를 갱신했습니다. 신길 센트럴 자이 역시 십육억 초반의 등기, 후반의 실거래까지 확인됩니다. 보수적으로 십육억을 잡더라도 더샵 신길 센트럴시티의 십이억 칠천은 매우 합리적이라고 느껴집니다.
추가로 하나의 비교를 더 하고 싶은데 이편한 세상 영등포 아델포레입니다. 대림동 생활권이라는 점, 신안산선을 이용할 수 있는 단지라는 점에서 성격이 비슷합니다. 다만 대림동의 색채가 더 짙고 역과의 거리가 더 멀다는 점, 모든 면에서 더샵 센트럴시티의 다운그레이드 버전입니다. 그럼에도 최근 실거래가가 십사억입니다. 이 아파트의 안전 마진을 짐작하게 해주는 비교입니다. 학군이 분리되고 생활권이 다르다는 궁시렁궁시렁은 차치하더라도 이 아파트는 자체적으로 강남, 여의도를 가는 두 개 노선의 역세권 아파트이자 초품아, 대단지, 신축의 삼박자를 갖춘 탐나는 아파트입니다. 신길 뉴타운은 계속해서 가격이 오르고 있습니다. 강남을 한 번에 가고 여의도의 근접 배후지역이라는 점, 서울 최대 규모의 신축 뉴타운이라는 점이 부각되며 가격이 오름세를 탄 상태입니다. 게다가 십 구역이나 십삼 구역 등 아직 진행되고 있는 구역들도 있어서 완성되면 신길 뉴타운이 더욱 거대해집니다. 서울 부동산 시장에서 체급을 한 단계 더 키울 것입니다. 영등포의 변화가 가속되는 훗날, 그 중심에 있는 더샵 센트럴시티. 과연 대림동, 차이나타운의 그늘을 역개하고 신길 뉴타운의 성공시대에 합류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적어주세요.